최화정 유튜브 시즈닝, 김자반 양념 추천. 타힌 클라시코 시즈닝은 멕시코 요리의 정수를 담고 있는 제품입니다. 사백 그램 위 적당한 용량으로 다양한 음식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주로 과일에 뿌려 먹으면 상큼하고 짭조름한 맛이 일품인데요. 특히 멜론이나 망고와 잘 어울립니다. 신맛과 매콤함이 조화를 이루어 색다른 맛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이 시즈닝은 고춧가루와 라임이 결합된 독특한 조합으로 매운 음식을 선호하지 않는 분들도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. 간편하게 사용 가능하고 새로운 요리에 도전해보고 싶은 분들께 추천드립니다. 만정김 미니언즈 한끼한포 스틱 김자반은 정말 편리한 제품입니다. 백오십 그램 위 적당한 양으로 개별 포장되어 있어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한 끼를 즐길 수 있습니다. 소비기한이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십일일 이후로 넉넉해 장기 보관에도 좋습니다. 국내산 김을 사용하여 바삭하고 고소한 맛이 일품이며 아이들부터 어른까지 모두 좋아할 수 있는 조미김입니다. 떡국이나 비빔밥 등 다양한 요리에 뿌려먹기 좋고 귀여운 미니언즈 캐릭터 디자인으로 시각적인 즐거움도 더해줍니다. 바쁜 아침이나 간편하게 먹고 싶을 때 강력 추천하는 제품입니다. 매종물랑 국산 참기름과 들기름 이백 밀리리터 선물 세트는 고급스러운 포장으로 특별한 날의 안성맞춤입니다. 이 제품은 각각의 용량이 이백 밀리리터로 알맞아 다양한 요리에 활용하기 좋습니다. 신선한 원재료로 만들어져 깊고 풍부한 맛을 자랑하며 특히 고소한 향이 일품입니다. 쇼핑백도 함께 제공되어 선물용으로 더욱 매력적입니다. 품질과 맛 모두 만족스러운 선택이 될 것입니다.